스파이더 보이입니다. 이번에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에스와이에서 나온 토이포스토리의 오씨, 이 아미맨입니다. 오씨, 자꾸, 자꾸 쓰러지네요. 아, 됐다. 저는 어, 이 토이포스토리 시리즈 중에서, 시리즈 중에서 이 아미맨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. 이 캐릭터들이 토이포스토리에 나오고, 한번 뜯어볼까요? 제품은 이런 카드와 블럭들이 있습니다. 전부 다 초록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이런 점이 좀 좋습니다. 하나로 어, 단독되어 있는 그런 피규어. 제가 또 군인 그 밀리터리 시리즈를 제가 좋아하는데 또 여기에 있어서 좋네요. 네, 카드는 이런 우디가 뭐 앉아있는 것과 버즈라이트이어가 뛰고 있는 모습입니다. 한번 뜯어볼까요? 제가 그 제가 전에 리뷰를 할 때 자꾸 그 핸드폰이 자꾸 막 덤블링하고 떨어져가지고 제가 한번 바꿨습니다. 여기 또 받침대도 하고, 또 제가 그 전에 문방구를 갔는데 얘를, 얘가 있어서 한번 또 사봤습니다. <coughs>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몸통에다가 다리를 껴주시고 그 다음에 다리를 껴주시면 됩니다. 음, 뭐 뻑뻑하진 않습니다. 근데 방금 <laughs> 그냥 딱 소리가 난 것 뿐이지 그리 뻑뻑하진 않습니다. <laughs> 모든 게 다 초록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뒷면에는 프린팅이 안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손을 껴주십니다. 그 다음에 이런 무슨 뭐 뭐라고 했지? 뭐냐? 아, 방탄모 그걸 씌워주시면 됩니다. 이러면 얼굴이 가려지죠? 이렇게 반대로 씌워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런 총각, 근데 여기 이 손잡이 부분은 안 껴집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이나 아니면 이런 부분을 껴주셔야 됩니다. <coughs> 오씨.
그 다음에 이런 초록색 망원경을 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에스와이는 항상 팔 한 개를 더, 더 물어주고 이런 발판이 있습니다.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. 멋있죠? 뭐 제가 보기엔 멋있지만 다른 분이 봤을 땐 뭐 멋이 없을 수도 있죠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리즈 중에서 가장 어, 멋있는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토이, 에스와이 토이포스토리의 아미맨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